도 다시 한번 본인이 확실한 선수임을 증명하기를 바라봅니다.
네, 프레임 들어왔습니다.
외곽 돌고 들어와 정면에서 다시 최성모 2점짜리 들어갑니다. 역시 또 슛.
문정현 선수가 자신 있게 림 어택을 시도했는데 아쉽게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예. Deflection에 걸렸고요. 이번에 이대성. 이대성 문성곤 앞에 두고 이대성 실패.
문성곤 농영 감독 얼굴 표정이 좀 펴졌어요.
자, 오히려 KT가 석점 두 방으로 출발을 합니다.
지금도 스위치로 바꿔주는 모습이고요.
자, deflection 걸렸어요. 두 명 두고 코너에서 이대성의 석점 정확합니다. 다시 한번 좀 힘을 내네요.
하윤기 선수의 컨트롤이 좋지 못했습니다.
예. 이대성. 지금은 니콜슨과 하윤기의 매치업이 골밑 쪽에 있고요. 이대성.
볼이 연결되지 않고 있고요.
힉스를 앞에 두고 이대성 드리블 그리고 한번 피하고 block에 걸립니다. 니콜슨에게 일단 투입이 됐고요.
이대성과 또 픽을 하죠. 네, 스위치로 나오고요.
픽 스위치가 됐고요.
Shot clock이 별로 없어요.
자, 결국은 힉스를 또 앞에 두고 하는 건데 일단 좋고요.
다시 이대성이
최현민이 쏩니다.
볼 잡는 거는 성공률입니다.
예. 25대 23. 이대성.
더블 드래그. 스크린이 안 걸리고 있죠?
그러네요. 문성곤과 이대성의 매치업, 이번엔 스크린 스위치가 됐습니다.
좀 길어요. 지금 흐름에 있어서 SK가 좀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문성곤 선수의 좋은 스틸이 나왔습니다.
자, 문성곤 스틸! 이 앞선 두 경기는 전체적으로 페인트 존에서의 득점이 단 40점 최하위였습니다. 구타!
맞습니다.
이대성 선수도 지난 경기 살아났지만 이제 더 보여줄 게 있다는 거를 매 경기 증명해야 되는 한 시즌이 된 거잖아요.
맞습니다.
자, 이대성! 외곽으로
뛰는 동작이긴 했는데 Baseline violation을 범하고 말았죠.
예. 결국 강점을 살려야 이제 상대를 이길 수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대성 스크린을 한번 요구하다가 길을 보고 이대성 오른쪽 코너로 이랬는데 가끔씩 이제 KT가 그 단점이 보이네요.
네.
Floater. 그렇군요.
더 높은 곳으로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최현민 다시 발동이 걸리나요?
전성기 때 몸에 거의 흡사합니다.
예.
좋은 동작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대성.
Shot clock이 너무 쫓겨요.
이대성 뚫어버립니다. 득점이에요. 그리고 이대성 밀어붙이다가 외곽으로 이관희 한번 피하고 2점짜리 점퍼 뱅크슛. 가장 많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이번 공격은 삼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네요. 근데 야, 이걸 또 삼성이 수비를 이겨냅니다.
그 이후에 shot blocker에는 하윤기 선수가 나온다는 거를 칸터가 인지해야 합니다. 자신 있게 시도를 해야 합니다. 문성곤.
자, 이대성 스크린을 요청했고 칸터가 스크린을 걸어줍니다. 그리고 이대성이 뿌려봅니다.
그래서
적중! 이대성! X 표시를 하면서 안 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어떤 부분일지. 그리고 구탕!
이대성 힉스의 매치업. 이대성 힉스 두고 걸려요. 무리였어요.
지금 공격은 이대성 선수가 참 아쉽습니다.
구탕이 있는데 이대성 다시 최현민 코너 쪽 이근희 이대성 힉스 앞에 두고 이대성 쏴요.
열렸어요.
이대성
짧아를 자신의 유력을 한번 들어갔습니다.
자, 두 명 있는데 칸토. 야, 눈 쪽에 약간 이제 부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자, 이대성까지 fadeaway 이대성 살짝 block에 걸려.
짧아요.
이대성 돌면서 슛. 안 들어가요.
스위치가 발생했고 니콜.
아, 못 던졌어요. 반대쪽 구탕에게 맡겨봅니다. 구탕! 구탕!
그죠?
예.
좋은 수비가 KT에게 나오고요.
자, 구탕 걸려요. 걸려요.
사이드라인.
결국 오늘 니콜슨도 약간 좀 부진했었고요.